안녕하십니까, 작심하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육일 수요일 데일리 running을 나왔습니다. 야, 오늘 아침은 뭐 이렇게 추울까요? 슬슬 또 겨울 복장을 꺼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파이팅! 확실히 월요일, 화요일보단 오늘 몸 상태가 훨씬 좋습니다. 거의 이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회복된 것 같아요. 다리에 이제 알이 배긴 것도 많이 풀렸고, 무엇보다 발가락이 진짜 아팠거든요. 물집 잡힌 것들이 아팠었는데 그것도 지금은 많이 괜찮아져서 팔십 퍼센트까지 몸 상태 회복이 된 듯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무리하지 않고 그냥 천천히 느린 페이스로 조깅하면서 더 회복에 중점을 두려고 합니다. 진짜 다른 걸 떠나서 이렇게 몸 상태가 점점 점점 괜찮아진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아프지 않고 내 컨디션으로 정상적으로 조깅 및 running을 할 수 있다는 건 진짜 행복한 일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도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적당한 거리에서 즐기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프면 나만 손해거든요. 어제 제가 이제 리커버리 회복 영상을 올렸었는데 거기 댓글에 어, 저는 언제까지 아침 운동을 하실 거냐는 질문을 받았습니다. 아, 근데 제가 이제 하루 동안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그래, 나도 내가 언제까지 매번 이렇게 아침 운동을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니까 딱히 목표라는 거는 없었고, 그래도 이번 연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는 쭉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제가 달리기를 시작한 이후로 일 년 동안은 꾸준하게 해보자가 제 목표였기 때문에 어, 이제는 어, 그래, 이 정도 했으면 됐겠다 라는 생각도 있고, 언제까지 내가 할 수 있을까 내 스스로 테스트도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거든요. 그래서 되는 날까지 그냥 꾸준하게 쭉 해보려고 합니다. 하루에 삼십 분 운동한다는 건 사실 그렇게 큰 부담은 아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무엇보다 제가 이렇게 매일 달리면 누군가는 저를 보고 아, 운동을 시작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아마 앞으로도 쭉쭉 계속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뭐 부상이 있을 수 있고 제가 몸이 어디가 안 좋을 수도 있고, 그래서 몸이 허락해주는 한 웬만하면 꾸준하게 이 루틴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그래도 걱정해 주시고 여쭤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마라톤에서 제가 부족한 걸 엄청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번 겨울에는 그걸 준비 잘해서 내년 동아에서는 조금 더 즐거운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몸무게가 많이 나가는 거와 제가 쥐가 올라오는 부분에서 약간 근육이 부족하다는 거, 요 두 개가 저의 문제점 같은데 요거를 잘 한번 힘들겠지만 잘 만들어 놔서 동아에는 조금 더, 더 즐겁게 웃으면서 완주할 수 있는 작심하루가 돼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조깅을 마쳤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내일 또 달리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안녕!